네, 안녕하세요. 원민입니다. 자, 방금 영상과 같이 저는 그냥 마트에 장을 보러 갔었는데 그냥 갑자기 문득 발견이 된 친구가 있어요. 바로 포켓몬 카드인데 이게 포켓몬고 강화 확장팩이라고 하고, 아무튼 뽑아보도록 할게요. 까봅시다. 비닐을 깎고 열면, 우와, 이거지. <laughs> 이렇게 카드팩이 있습니다. 자, 한 박스에는 총 20개가 들어있고요. 그 한 팩에는 6장씩 들어있다고 합니다. 자, 근데 이게 엄청나게 또 비싸요. 5만원이라서. 근데 저는 돈이 많았었어가지고. 자, 이 첫 번째 팩 한번 가위로 잘라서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포켓몬고 전용 프로모션 코드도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. 이건가 봐요. 이건 여기 놔두고, 자, 첫 번째 페이검입니다. 그리고 이 페이검 같은 얘들은 여기 메타몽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잘 살피면서 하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레트라, 그 다음에 폭타, 그 다음에 부화장치. 오, <laughs> 하나, 둘, 셋. 오, 호호.
이름은 뮤츠. 이 포켓몬은 1세대 포켓몬이면 환상의 포켓몬 뮤의 유전자를 써서 만든 포켓몬이다. 가격은 5,800원입니다.
에짜. 자, 첫 번째. 근데 이건 그냥 넘겨도 될 것 같아. 없어요. 야! 오! 오! 망나뇽! 망나뇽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. 오, 이거 뒤에 뭐야? 이상의 풀. 스파크. 오! 뮤츠 V스타이 나왔습니다. 뽑으면 기본 에너지. 게을킹. 게을킹 V가 나왔네요.